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7월 5일 수요일. 오늘 좀 늦었죠? 비가 많이 오네요. 비 피해가 없는지 한번 둘러보시고요. 어제 제가 이제 무료방송에서 드린 종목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참고해서 한번 보시고, 그죠? 일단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고개를 들고 나오면은 너무 막 급하게 그렇게, 그죠? 막 손절하고 이렇기보다는 흐름을 지켜보면서 내가 이 파동이 안 나왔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사도 될까? 아니면은 조금 더 있다가 뭐 5일선이 어떻게 됐을 때 어떻게 할까? 이런 계획들을 조금 보시면서 부탁 떼고 막 붙을 때 확 이리 하는 게 아닙니다. 아시겠죠? 그죠? 자, 오늘은 이제 아침에 제가 한 세 꼭지 정도 올려드리려고 하는데, 지금 이제 7월 7일 날 이제 삼성전자하고 LG전자 이제 잠정 뭐 그 실적 발표, 그죠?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도 이제 어떤 추세를 조금 살리려고 하니까 이 반도체주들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, 지금 이 반도체주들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막 이렇게 잡으라는 것이 아니고, 아, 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. 물론 거기에서도 트레이딩하는 방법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시고요. 지금 보면은 이 반도체 관련해서는 지금 엔비디아 관련해서는 지금 보면은 뭐 이수페타시스를 중심으로 해서, 근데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 여러분들 트레이딩 할 수 있겠습니까? 그죠? 이거는 단기적으로 분봉을 보고 하루에 주당 1,000원, 뭐 많이 나오면 2,000원 이런 거지, 여기서 끌고 가는 것은 조금 그런데, 여튼 뭐 이 종목은 지금 계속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분봉을 보고 하시고, 그리고 지금 보면은 뭐 칩셋 미디어 같은 요런 애들도 지금 얘는 이제 뭐 단기 과열 뭐 지정 예고 들어갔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뭐 썩 오늘 모습을 보여주겠나. 여기 있네, 상거래일, 그죠? 아니네요. 지정 예고가 들어갔던데 이제 보니까 일단 좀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어제 이제 돋보였던 종목들 보면은 이 지금 칩셋 미디어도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이마에 가버렸네. <laughs> 참. 뭐 프로텍도 있고, 근데 이것도 지금 뭐 상당히 뭐 상승을 많이 한 그런 겁니다. 어제는 보면은 뭐 JT라든지 이런 종목들, 이런 것도 이제 눌림 좀 한 번씩 보시고, TF라든지, 그죠? 전부 다 보면 지금 다 뭐, 그죠? 이런 형태는 이제 지금 요즘 패턴이 어떠냐면 양봉을 계속 키워가면서 요런 패턴, 요런 거 잘 나오죠. 이게 단기 고점의 어떤 형태가 잘 나오는데 오늘 한번 참고해 보시고, 뭐 유니캐스트, 그래서 요런 종목들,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는 좀 흐름이 좀 괜찮았는데 요런 부분들도 이제 밑꼬리 공략, 그죠? 마이크로 투나 이런 것들은 신규 종목이니까 좀 한번 조금 더, 그죠, 시세가 나올 만한 그런 어떤 패턴이고, KNK, 그죠, 뭐 제네셈, 그죠, 펨트론, 뭐 샘CNS 이런 애들도 벌써 여기서 이만큼 가버렸기 때문에 뭐 타이거 일렉, 그죠, 이런 것들 보면은 뭐 유니캐스트, 그죠, 마이크로투나, 그 다음에 뭐 타이거 일렉 이런 것들은 조금 더 가지만 나머지 뭐 JT, 프로텍, TSF 이런 것들은 저번에 대부분 좀 눌림, 그죠, 밑꼬리 공략 뭐 이런 것들, 집세 미디어, 이수페타 뭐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항상 감사드립니다.